제 지인이 이거 산다고 하면 어... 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이 영상을 보실 때는 여러분들이 추석 연휴를 보내시고 있을 것 같은데요. 지난주에는 저희가 십억 가지고 살 수 있는 건물에 대해 얘기했잖아요. 빌딩 시장도 알아갈 겸 해서 제가 최근에 팔린 소식과 이십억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건물에 대해서 제가 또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 이 건물들은 최근에 거래가 됐다는 소식을 듣고 실거래도 안 뜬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혹여나 계약이 취소가 될 수도 있다는 거를 감안해서 생각하시고, 이 건물은 왜 팔렸을까? 이런 주관적인 의견을 드리는 방송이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일단 뭐 빠르게 저희가 최근에 팔린 건물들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팔린 매물 중에 첫 번째는 삼성동입니다. 삼성동에 팔십칠억 오천에 팔린 코너에 있는 주택 건물인데요. 이제 이거를 뭐 신축을 하든 리모델링을 해서 사용하려고 하시겠죠? 삼 종에 백구십 퍼센트니까 신축에 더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즉 신축 부지가 일억 오천에 팔렸다. 바로 이 선정릉역 뒤에 이 코너예요. 선정릉역 같은 경우는 지하철 환승역이고 구 호선이 들어오고 나서 상권이 점점 더 커진 지역 중에 하나죠. 이면도로 코너가 일억 오천 비싸다고 생각은 드는데 또 사는 분도 그만한 목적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앞으로는 사실 이런 투자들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점점 좀 수요자가 많아지다 보면 어, 저걸 왜 사지? 라는 것도 많이 팔릴 거예요. 네, 두 번째 건물입니다. 저희 회사 근처에 저희가 이 씨네드셰프 여기에 저희가 회사가 있고요. 요렇게 골목 나가서 요 도로를 저는 되게 좋아해요. 실제로 여기 알파카 현수막들도 많은 도로인데 이 지역 도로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가성비가 좋은 편이고 은근히 상권도 좋고 도로 폭도 넓어가지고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임대 업종도 다양하게 있고, 그래서 저는 되게 좋아하는 도로인데 이 도로 이렇게 접하고 있는 건물, 이제 남향이기 때문에 일조권을 이렇게 받으니까 지으면 이렇게 뭐 짓겠지만 현재는 건물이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스타일의 건물이에요. 근데 이제 이거를 건물주가 명도해주고 용도 변경을 해주는 조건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평당 일억 칠천 정도의 거래가 됐는데 뭐 신축된 건물 같은 경우는 이억 초중반 정도의 거래가 되고, 또 이렇게 신축해야 되는 건물도 거의 이억 가까이 거래된 게 많아요. 그거에 비해서는 가격이 상당히 괜찮게 거래됐다고 생각이 들고, 저도 되게 어, 이런 건물 사면 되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건물입니다. 아, 물론 뭐 금액도 백오십억이나 되고 평당 일억 칠천에서 나중에 뭐 거의 삼억에 팔아야지 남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뭐 요즘에 분위기로 볼 때는 신축 건물 평당 삼억에 팔리는 거 얼마 남지 않았다. 사실 최근에 팔린 게 너무 많아서 계속 얘기를 드려야 돼요. 아, 왜 이렇게 많아? 그 다음 건물도 신사동에 있는 부지인데 여기도 일억 오천이야. 야, 무슨 일억 오천이 요즘에는 멍멍이 이름인가? 웬만한 지역 역세권에 있는 건물도 일억 오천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강남은 무슨 이렇게 다 골목길에 일억 오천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일억 오천 신사역에 있는 건물이 거래가 됐는데, 여기는 이제 강남 시장길 메인길 바로 뒤에 있는 건물이니까 위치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딱 비교가 되죠. 첫 번째 봤던 삼성동 건물과 이 건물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투자용 목적으로 산다고 했을 때 뭐가 더 좋은 건물일까? 사실 비등비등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래도 삼성동이 좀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상권은 이쪽 지역이 훨씬 좋아요. 삼성동은 상권이 없는데 그래도 삼성동은 코너기 때문에 나중에 매각할 때 조금이라도 유리한 점이 있을 거거든요. 이것도 물론 주관적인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 다음 건물입니다. 아, 제가 사실 신축 건물들 평당 일억 오천, 뭐 일억 팔천 막 이렇게 팔리는 걸 보면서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방금 전에 부지가 일억 오천에 팔리는 거 보니까 이게 해자네요. <laughs> 이쪽으로 북쪽으로 일조권 사선을 받다 보니까 여기 사선 받는 부분을 이런 식으로 구조를 짜서 만들었는데 사실 저는 되게 좋은 건물 같아요. 굉장히 귀엽게 잘 지었고 건물 구조도 잘 만들었고 지하 이 층까지 팠고, 물론 여기가 일 층이 없다라는 단점이 있는데 그런 걸 감안해서라도 저는 충분히 건물은 잘 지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이러다 보니까 요즘같이 공실이 많은 상황에서도 임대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네요. 삼천만 원 월세가 나오는 건물입니다. 아, 그리고 임대료도 상대적으로 좀 싸네. 이백오십 평에 삼천만 원이면 그래도 신축 건물 중에서 굉장히 합리적으로 임대가 나온 건물입니다. 그래서 임대가 들어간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영동고등학교 건너편에 있는 강남구청역 역세권에 있는 건물이고, 여기는 오피스랑 주거단지밖에 없는 지역인데 약간 청담동과 논현동을 가로지르는 청담동 스타일이면서도 논현동 스타일인 그런 동네예요. 그래서 이쪽 지역이 아무튼 이렇게 팔렸습니다. 그래서 신축 건물 일억 육천, 오히려 요즘 분위기로 볼 때는 합리적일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에 또 팔린 사례인데요. 성수동에 가면 서울숲 쪽에 있는 아뜰리에 거리 있죠? 아뜰리에 거리, 와, 제가 진짜 생각해보면 예전에 제가 이천십팔 년도인가 터보 팔삼이 채널에서 아뜰리에 거리를 가지고 터보연을 걸으면서 이야기했던 게 있어요. 아, 이 지역 오, 육천, 칠, 팔천? 그 정도가 한계예요. 일억 안 넘어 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넘어버렸네요. 예. 부동산 경기가 그때 한 십팔 년만 해도 이렇게 될지 몰랐거든요. 와, 대단합니다 진짜. 일, 이 종, 삼 종이 혼재되어 있는 주거지역이에요. 성수동의 장점은 중공업지잖아요. 그래서 중공업지들이 오히려 더 많이 발전했고, 아뜰리에 거리는 그래도 아기자기한 상권으로 유지는 됐지만 올해 시세 차익은 좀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됐네요. 이게 물론 아뜰리에 거리 좀 안쪽이라서 아뜰리에 거리 메인 같은 경우는 일억 오천 가까이 거래되는 경우가 있는데, 주거지역인데 일억 천오백에 거래됐으면 사실 비싼 거거든요. 그래서 와, 아뜰리에도 참 비싸졌구나 라는 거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간단하게 저희가 최근에 팔린 사례들을 한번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현금 이십억 정도로 투자할 만한 건물 중 팔린 건물을 가지고 제가 주관적인 평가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아뜰리에 거리 메인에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아뜰리에 거리 메인에 있는 이게 현금 한 이십억 정도로 살만한 육십사억짜리 건물이거든요. 팝업으로 임대료가 이천만 원 나온다고 하는데 사십팔 평에 팝업 이천만 원 진짜 세긴 세다. 근데 뭐 성수동이 워낙 요즘에 그런 핫하다 보니까 뭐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이거에 또 추억이 있어요. 이 건물. 어, 이천십사 년도, 십오 년도 이때 헤어샵을 다녔는데 그 헤어샵 원장님이 이 건물을 투자를 했었어요. 그 당시 평당 삼천만 원대였어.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이 동네 좋아질 거야, 잘 될 거야. 그래서 이분이 그 당시 십 얼마에 샀던 것 같아. 그랬던 건물을 그분도 한번 팔고 또 다시 팔려가지고 여기까지 나온 그런 사례인데요. 사실 현금 이십억 가지고 이 건물을 산다. 아, 이것도 제가 꼭대기라고 얘기하면 또 더 오르면 사실 할 말이 없긴 한데 진짜 제가 생각할 때 이 정도는 꼭대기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십억으로 이거 산다라고 생각했을 때 앞으로 임대료가 유지되거나 뭐 더 좋아질 수는 있겠지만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아, 이, 여기가 max인 것 같습니다. 평당가도 그렇고 임대료도 그렇고 와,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는데 쉬운 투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지인이 이거 산다고 하면 어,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최근에 또 팔린 건물 중에 이런 건물이 있습니다. 이런 건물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오억인데 딱 어떤 분들이 사냐면 내가 직접 쓰는 목적으로 이런 건물 많이 살 거예요. 사옥용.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내가 직접 사용하는 목적인 분들은 이런 건물 사도 괜찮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래서 뭐 현재 이천삼백에 임대료가 돼 있는 상황에 뭐 이걸 현금 이십억 주고 샀다 라고 하면 한 팔십억 대출 받은 거예요. 팔십억에 대출금리 사 퍼센트, 일 년에 삼억 이천, 그럼 한 달에 이천육백육십칠만 원 정도 이자가 나갑니다. 어? 그러면 이자가 더 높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자는 앞으로 조금 떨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차라리 건물을 매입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걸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또 내가 사옥으로 쓰면서 또 나중에 수익용을 찾는 분들한테는 또 그런 여러 가지 수익성을 가지고 재매각도 한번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직접 사용하는 목적으로 간다고 하면 이자가 사 퍼센트보다 안 나올 거예요. 그렇게 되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죠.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현금 이십억 가지고 한 구십억대 사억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시기다. 보유세 이런 것들이 나가긴 하지만 지금 투자했을 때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건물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팔린 건물 같은 경우는 정동, 약간 그 서울 중구의 가장 대표적인 동 중에 하나인데요. 서대문 입구 이쪽 경희궁 올라가는 이 길입니다. 그래서 강북 삼성병원 가는 약간 여기는 서대문구와 중구가 연결돼 있는 그런 동네인데요. 어떻게 보면 서울 중심지에 있는 건물인데 서울 중심지 같은 경우 건물값이 비싸잖아요. 최근에 또 가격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뭐 이런 식으로 뭐 주변에 다양한 문화시설들과 역사시설이 있는 그런 지역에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업체들에서 많이 써요. 임대가 들어갈 수 있는 중소형 건물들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임대 수요가 항상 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현재 이 건물 같은 경우도 임대가 잘 들어오는 수익률 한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건물입니다. 거기다가 관리비 지출까지 빼고 사 퍼센트니까 뭐 수익률은 나쁘지 않네요. 네, 이런 건물 같은 경우도 조용하게 한 개층 정도 내가 쓰고 나머지 임대 주는 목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이 들고, 또 도심지에 사실 이 정도 규모의 수익률 나오는 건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안정적인 수익률로도 괜찮고 내가 쓰는 목적으로도 괜찮은 좋은 건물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나빼 필요에 의해서 산다고 하면 최근에 사실 거래된 건물 중에서 또 현금 이십억 정도로 투자할 수 있는 건물 중에 가장 핫했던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 신축 건물인데 평당 일억이었어요. 와, 진짜 싸다. 이 지역이 이렇습니다. 여기 선릉역에서 남쪽에 있는 요걸 보고 아까 전에 그 강남구청역에 신축 건물 일억 육천에 팔린 걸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얘는 왜 일억 육천에 안 팔렸고 일억에 팔렸고 그건 일억 육천에 팔렸을까요? 그 건물 너무 잘 지었잖아. 그렇죠? 이 건물은 일반적인 건물이죠. 이천이십삼 년 치고, 그리고 테헤란로 남쪽과 테헤란로 북쪽, 도산대로 근처, 이게 차이입니다. 이런 건물은 사실 직접 쓰는 목적으로 사는 분한테는 베스트입니다. 여기도 이천삼백이죠? 아까 전에 성수동 건물이랑 비교해 보셔도 되는데 월세보다 훨씬 싸네요. 그럼 사야죠. 어떻게 보면 평당가 일억 정도로 신축 건물이 있는 거는 앞으로 잘 안 나올 거긴 한데, 내가 직접 목적인 분은 이 건물을 좀 타겟으로 나 이런 건물 좀 사볼래? 라고 생각하고 빌딩들을 접근하신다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한번 이십억 가지고 살 수 있는 건물을 한번 보면 연남동 가장 메인길에 이렇게 위치한 건물 이 건물이 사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나오는 건물이었네요. 그래서 연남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카페들, 바 이렇게 해서 임대가 잘 들어가 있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임대가 돼 있는데 완개층 공실이긴 했네요. 그래도 이 건물 매입하는 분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률을 가지고 생각해서 매입한 것 같은데 뭐 무난합니다. 임대 수익 받기에는 무난한 건물이고 조금씩 개선을 해가지고 재매각하는 건물인데 사실 이 정도 수준에서는 재매각에서 엄청 재미는 못 볼 것 같아요. 그래도 연남동 같은 경우는 아직도 상권이 좋고 앞으로 더 안정화를 찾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매년 조금씩 임대 수익 받겠다라는 분들한테는 적합한데 드라마틱한 시세 차익을 본다라고 생각하면 이런 건물을 사면 안 됩니다. 사실 건물 사는 것도 중요한데 제가 요즘에 이런 얘기들을 해요. 어떤 것을 사느냐만큼 중요한 거는 누구랑 하느냐가, 사실 경험이 많고 여러 가지의 노하우가 많고 안전장치가 잘 돼 있는 회사들하고 거래하는 게 가장 좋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뭐 늘 제가 자랑만 하지만 실제로 저희는 회사 내에 사내 변호사, 저희 회사랑 벌써 삼 년 넘게 근무를 하셨거든요. 그럼 얼마나 많은 데이터와 경험이 있겠어요. 그분도 너무 잘하시죠. 그리고 빌딩 관리 회사, 특히 중소형 건물, 대형 건물이야 뭐 워낙 잘 관리하는 회사들이 많은데 회사 내에 정직원이 안정적으로 순환하면서 관리하고 있는 회사, 정말 시스템 좋게 완벽하게 잘 돼 있는 회사가 거의 없을 겁니다. 저희 회사 제가 정말 자부하거든요. 완벽한 시스템으로 운영을 해요. 보통 영업을 하는 친구들이 관리를 잘 못해요. 왜냐하면 영업하는데 더 부가가치가 크다 보니까 관리하는 세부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어려움을 많이 겪다 보니 뭐 외주를 주거나 이렇게 다른 쪽으로 연결을 하는 케이스가 많은데 저희는 회사 내에서 자체적으로 다 하고요. 또 알파카에서 거래한 분은 저희가 건물관리 무료 서비스를 하고 있죠. 이거 진짜 큰 건데 건물관리 비 한번 검색해 보시면 엄청 비쌀 텐데, 사실 매물은 다양하게 어디서든 거래를 할 수 있지만 사람은 아무데나 살 수 없습니다. 저희는 사람이 우선이다라는 생각으로 저희 고객들한테 하나하나 맨투맨으로 철저하게 관리하겠다라는 시스템으로 저희가 오 년 동안 잘 해왔고요. 다른 걸 떠나서 저희가 정말 자부심 있게 제가 회사를 잘 만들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니 한 번쯤 이용해 보시면 정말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무튼 즐거운 한가위 잘 보내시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날이 너무 더워요. 저 이렇게 더운 그 추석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역대급인 이천이십사 년 여름 잘 극복하셨으니 하반기에는 더 재밌고 시원한 부동산 소식으로 제가 또 찾아뵙겠습니다.